안녕하세요. 달밤애미장원 컬러요정 지은쌤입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달밤! 오늘은 저희 달밤의 경산날인데요. 바로 염색약 협찬이 들어왔어요. 저희 달밤애미장원이 유린이임에도 채널을 너무 좋게 봐주셔서 아이데보에서 염색약 협찬을 해주셨네요. 우선 아이데보에서 나오는 컬러들은 패션 컬러로 natural brown, cool brown, pearl beige, 그리고 gray, blue ash, ash, matte, 핑크, 라벤더, lightener까지 이렇게 열 가지 컬러가 있고요. 그레이 컬러로는 brown, pearl beige brown, ash brown, matte brown, red brown, 핑크 브라운 이렇게 여섯 가지 컬러가 있어요. 이 중에서 저희가 테스트 볼 컬러는 패션 컬러인 gray, blue ash, ash, matte, 핑크, 라벤더 이렇게 여섯 가지 컬러입니다. 저희 달밤애미장원 스타일에 맞게 십 레벨 염모제를 주셨는데요. 바로 테스트 보면서 아이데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똥! 아이데보는 컬러를 잘 뽑는 걸로 알아주는 일본의 브랜드예요. 수입 염모제임에도 국산 염모제 가격으로 가성비 갑인 제품인데요. 같이 탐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침투력과 수분에 초점을 맞춰 독자적인 침투 moisture pack 처방을 내린 게 특징인데요. moisture pack 성분, 즉 보습 성분으로 꿀과 sodium hyaluronate, 솔비톨을 배합시켜 사용했다고 합니다. 염색 시술 후 모발이 푸석거리면 고객님은 모발이 손상을 입었다고 느끼게 되기 때문에 아이데보는 모발의 수분량에 주목하여 뛰어난 수분 유지력을 보여준다고 해요. 염색 후에도 윤기 넘치고 촉촉한 모발로 만들어준다고 하니 더 기대가 되네요. 아이데보는 염색 과정 중에서도 염료의 침투작용에 주목하여 계면활성제의 조합을 엄선하고 계면활성제에 의한 침투작용을 높임으로 인해 알칼리에만 의존하지 않는 처방을 실현하였다고 합니다. 알칼리에 의해 손상되는 현상을 줄였다는 말이겠죠? 알칼리 양을 억제하면서도 모발의 안쪽까지 균일하게 염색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전체적으로 손상을 줄이고 수분감을 채워 모발이 빛을 머금은 듯한 선명한 투명감을 줄 수 있도록 컨셉을 잡은 것 같아요. 그레이 컬러는 잿빛 바탕에 살짝 청색기가 보이는 오묘한 컬러라는 설명에 맞게 시멘트 색상으로 아주 잘 나왔고요. 요 blue ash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푸른빛으로 붉은기를 줄이면서 쿨한 느낌의 아주 선명한 블루 색감이 딱 좋게 나온 것 같아요. 애쉬 컬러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에 연한 보랏빛을 더한 오묘한 실버 컬러라는 설명대로 청보랏빛이 은은하게 돌면서 느낌이 오묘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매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루 색상이 가미된 녹빛으로 표현이 되었고요. 음, 핑크 같은 경우에는 퍼플이 은은하게 믹스돼서 고급스러운 핑크 색상으로 표현이 되네요.
라벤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카탈로그에 이제 대표 컬러로 사용할 정도로 색감이 아주 예쁘게 잘 나타나는 것 같아요. 라벤더 꽃 색상처럼 부드러운 느낌이 많이 나네요. 아이데보가 내세우는 독자적인 기술 moisture pack 처방에 맞게 샴푸를 하는 과정에서 엄청 부드러운 느낌이 많이 나요. 촉촉하고 실키한 느낌의 트리트먼트를 한 듯한 그런 느낌이 많이 나더라고요. 어, 이 설명을 어떻게 풀어드려야 표현이 될까 싶었는데 딱 샴푸할 때 바로 느껴지는 부분이라 사용하시면 단번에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저희 채널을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좋겠고요. 언제든 협찬 및 광고는 환영입니다. 다음에는 더 알차고 실속 있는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달밤!